한국의 코로나가 처음으로 이렇게 발생이 되고 했을 때 이 재생산 지수를 저희가 제일 처음으로 측정하고 해외 저널에 발표한 바 있습니다. 친구들 중에 꽤 많이 그 월스트리트에 취직을 했어요. 실제로 저한테 오라고. 안녕하세요. 저는 숭실대학교 수학과 심은하 교수입니다. 저는 수학 중에서 응용수학을 전공을 하는데요. 응용수학 중에서도 시뮬레이션을 하고 생물학적인 상황을 알 수 있는 수리생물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. 네, 수리생물학이라고 하면은 생물현상을 수학적으로 이해하고 분석하고 또 예측하는 분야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일단 생물현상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 단계가 작은 스케일서부터 큰 스케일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분야에 활용이 가능한데요. 세포의 증식을 알아볼 수도 있고 저처럼 그 전염병의 확산 과정을 사람 사이에서 어떻게 빨리 퍼져나가고 또 이것을 중재하기 위해서 어떤 방안을 사용할 수 있는지 그것을 이제 수학적으로 모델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시뮬레이션을 하고 예측할 수 있고 또 그런 분야로 저희가 여러 가지 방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네, 저희가 이제 작년서부터 매주 질병청과 함께 리포트를 이제 작성해서 그 다음에 재생산 지수라고 하죠. 그래서 그 재생산 지수를 저희가 수도권 내 또 전국 단위로 측정을 해서 실시간으로 보고해드리고 있고, 한국의 코로나가 처음으로 이렇게 발생이 되고 했을 때 이 재생산 지수를 저희가 제일 처음으로 측정하고 해외 저널에 발표한 바 있습니다. 일단 그 여러 가지 가정이 들어가는데 현재 그 상황에서 리얼 타임으로 모든 확산세나 사람의 행동 변화가 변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저희가 예측을 하거든요. 그런데 확산세가 아주 늘어나게 되면 사람들이 분명히 행동 방향을 바꿉니다. 예를 들자면 모임을 자제하고 붐비는 장소를 덜 찾아가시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은 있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산세가 불어나는 상황에서는 좀 예측이 잘 맞는 편인데, 예를 들자면 저희가 한 2, 3주 전에 2주 후에 예측값을 발표를 했는데 그때 발표했던 7,000명대의 그 확진자 수가 며칠 전에 맞아 떨어져서 그 부분에 관해서 사람들이 많이 놀라워하고 수학적으로 이걸 예측할 수 있다는 그 점 자체만으로도 많이들 활용 방안이 높다고 생각해 주시고 계십니다. 좋은 질문이고 어려운 질문이십니다. 이거 상당히 복잡한데 제 뒤에 이제 칠판에 보이는 식은 저희가 실제로 연구에 쓰는 식은 아니고 학생들에게 이제 제일 처음에 소개할 때 보여주는 아주 간단한 예제인데, 여기에 훨씬 더 확장된 버전을 저희가 연구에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 연령별로 변수를 다 따로 잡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사람이 행동하는 그런 패턴을, 컨택 패턴을 연령별로 다 읽어내고 거기에 바탕으로 해서 접종률, 즉 전염시킬 수 있는 확률을 연령별로 다 계산을 하고요. 너무 많습니다. 지금 제 주위에 저는 이제 이쪽으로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렇게 눈으로 돌려만 봐도 너무 많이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무가 저기 창밖으로 보이는데 나무가 자라는 방향, 나무의 가지가 왜 정확하게 저 정도의 개수가 나는지, 더 많으면 나무한테 왜 불리한지, 더 적게는 안 하는지, 그리고 이파리가 뻗어나가는 방향 등등 여러 가지 생물적인 현상을 수학으로 저희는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아주 이해하기 쉬운 실생활에 와닿는 예제를 또 보여드리자면 약의 가격이나 백신의 가격, 이런 가격 측정. 예를 들자면 자궁경부암 백신 같은 경우에 현재 여아에게 무료로 접종하고 있는데 남아에게도 무료로 접종하는 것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환자 수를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또 연구하고 있습니다.
수리적 모델링을 딱 들으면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주식 가격도 예측할 수 있는가인데,
네. 아, 예, 제 친구들 중에 실제로 같이 박사 공부를 하고 모두가 다 교수가 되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. 그 인더스트리 쪽으로 가고 싶은 학생들도 많이 있었어요. 저 학교 다닐 때에서. 제 친구들 중에 꽤 많이 그 월스트리트에 취직을 했어요. 제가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했는데 같이 공부하고 월스트리트로 가서 금융계 쪽으로 들어가서 수학 그 배운 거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예측을 하고 있겠죠. 뭐 주식에 관련된 일도 하고 있고 실제로 저한테 오라고 <laughs> 데리고 가면 보너스를 양쪽으로 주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. 그 친구한테도 주고 저한테도 주고 signing bonus라 그래가지고 그렇게들도 많이 합니다. 네, 수학을 공부하고 월스트리트 가는 제 친구들이 많이 있고 현재도 일하고 있고요.
실제로
저는 원래 생물을 공부하다가 수학으로 변경을 했어요. 수학이 더 재밌고 잘 맞아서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수학을 전공했고 계속 그 전공으로 석사, 박사까지 이어갔습니다. 저는 제가 하는 공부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랬고요. 근데 추상적으로 되는 도움이나 과학의 저변에 관한 그 기초 지식을 가지는 것보다는 약간 리얼 타임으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을 눈으로 가시화돼서 볼 수 있기를 희망을 했습니다. 근데 이런 거는 응용수학을 해야 또 많이 할 수 있는 것들이기도 했고, 또한 그 사람의 생명을 좀 살리고 그 건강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. 근데 저는 의사가 아니니까 한 번에 한 명의 생명을 살리지는 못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넓게 포괄적으로 연구를 해서 특히 어린아이들의 생명을 좀 살리고 싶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제 박사 논문은 장염 백신에 관한 그런 모델링을 했었고, 어쨌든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싶고 제가 하는 연구가 그냥 학문적인 가치를 뛰어넘어서 좀 실생활적으로 그다음에 현실 세계를 같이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좀 가시화되어서 도움이 되는 것을 보고 싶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이 분야를 선택한 것 같아요. 실망을 줄 수는 있어요. 어떤 면에서 실망이면 학생들이 수학과를 선택할 때는 그 X를 구하는 게 그 명쾌함, 수학 특유의 그 명쾌함과 답을 구하는 과정의 그 매끈함에 매료되어서 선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나 슬프게도 놀랍게도 수학과를 오면 그 X를 구하는 매끈한 과정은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. 1학년 이후에는 <laughs> 나오지 않고 증명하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왜 그런지 설명하고 굉장히 스타일이 다른 종류의 수학이 펼쳐지고 그게 주가 됩니다. 정답이 이제 나와 있는 그런 문제집 스타일의 수학이 사라지고요. 뒤를 펼쳐봐도 책 뒤에 답이 없어요. 대부분의 우리가 공부하는 원서에는. 그리고 또 연구로 들어가면 리서치에서는 답이 나와 있는 문제는 풀면 표절이죠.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답이 아직 구해지지 않은 문제를 골라서 풀어야 되다 보니까 그런 점을 좀 유념해서 혹시 문제풀이가 좀 남들보다 느리거나 정답률이 좀 떨어지더라도 그런 거를 좀 즐겨서 할 수 있는 학생들이라면 수학과 오시는 걸 적극 추천하고 싶고, 또 한편으로는 X가 무엇인지를 구하는 거에 매료되어서 이 깔끔함과 똑떨어짐의 그런 매력, 거기에 좀 심취되어 수학과를 선택하면 그거가 꼭 다는 아니라는 <laughs> 말씀을 미리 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많은 학생들이 와서 배신감을 느낍니다. <laughs> 수업하다가 지치기도 하고요. 저는 이공계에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공부하는 것 자체가 분석, 이과적인 머리를 많이 쓰는 생활을 하잖아요. 일을 하다 보면. 그러다 보니까 요거와 조금 다른 방향으로 취미생활이라든지 자기개발을 하는 것이 본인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제가 만약에 학생 시절로 돌아간다면 운동을 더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와서 운동을 시작하고 싫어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원래 열심히 하던 그 학생 시절서부터 운동을 잘하고 열심히 하던 사람들하고는 너무나 많은 갭이 벌어져서 지금은 <laughs> 쫓아갈 수 없는 수준으로 <laughs> 벌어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해놓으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. 물론 공부할 때도 도움이 되겠지만 평소 생활에도 자기 인생에 있어서 에너지가 많으면 마음의 에너지도 중요하지만 몸의 에너지가 따라주지 않으면 이게 한계가 있습니다. <laughs> 예술적으로 본인이 좋아하는 거를 좀 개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미술도 굉장히 좋아해서 직접 그리지는 못하지만 미술관 가는 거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이렇게 출장 가거나 아니면 다른 곳을 가게 되면 미술관 투어는 꼭 하는 편인데요. 그런 거를 이제 즐기고 옆에 자꾸 이제 같이 하다 보면 너무 우리가 과학 쪽으로만 이렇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이런 쪽에 일을 하던 것들이 약간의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서 자기만의 그 taste를 좀 길러나가고 취향을 좀 발견하는 거가 많이 인생에 있어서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간에 본인한테 가장 잘 맞고 좋아하고 자기의 열정을 쏟아부을 수 있는 분야를 찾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1순위라고 생각을 하고요. 대부분의 일은 본인이 열정을 온전히 담아내고 최선을 다하면 어느 정도의 길은 보입니다. 저도 처음서부터 아, 나는 이미 교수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확신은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되는 게 어려운 줄 알았으면 아마 시도 안 했을 것 같은데 그때는 인터넷이 없었고 저한테 아무런 그런 이야기를 저희 지도 교수님이 해주지를 않으셨어요. 근데 나중에 아직 공부하는 과정에서 제가 캐나다에서 그 학부도 다니고 이제 석사도 거기서 했는데 실수로 이제 이메일을 학생들한테까지 보내가지고 제가 알게 된 건데 교수 자리 하나 났는데 지원한 사람이 200명이더라고요. 그때 그 놀라움은 <laughs> 이제 돌이키기 좀 늦었고 그래서 어찌어찌 열심히 해서 여기까지 왔지만 일단 해야 될 거를 잘하고요. 좋아하는 거를 열심히 하고 하다 보면 그 다음 길은 반드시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그것은 보장해 드릴 수 있어요.
교수님 아직도 수학이 재밌으신가요?
저는 정말 좋아요. 이거는 거짓말 아닙니다. <laughs> 어느 정도로 좋으냐면은 전날 잘 때 좀 기분이 좋은 상태로 자는 것 같아요. 다시 태어나도 이거 할 겁니다. 왜냐면 싫으면 할 수가 없어요. 나머지에서 오는 rewarding을 바라보고 이거를 하기에는 사실 어렵고요. 혹시나 기회가 되어서 다시 태어나면 또 태어나서 또 이걸 하고 싶은데 그때는 지금보다 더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에 하는 공부는 저희가 이제 제가 전공이 수학이다 보니까 통계 쪽은 조금 잘 모릅니다. 연관은 되어 있는데 그래서 새로 나온 그 통계적 그 기법을 좀 수학에 접목을 해서 코로나 관련된 여러 가지 그 모수들이라고 하거든요. 그런 거를 좀 계산하고 앞으로 예측하는 그 프로그래밍을 조금 더 improve하는 거라 그러죠. 조금 더 그 정확도를 더 다듬기 위한 과정을 조금 지금 하는 중인데요. 오늘 아침에는 그런 거 공부하고 왔습니다. 우리 학생분들 여러 가지 공부 많이 하고 한국 실정상 해야 되는 과목 수도 많고요. 이걸 조금 더 장점을 살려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신다면 어떤 거를 좋아하는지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교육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 지금의 과정은 내가 어떤 쪽으로 공부를 하거나 어떤 쪽으로 흥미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고 자신과의 대화를 충분히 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고, 원하는 분야가 있거나 정말 흥미가 있는 분야가 생기시면 지치지 말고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안 풀리는 수학 문제 나와도 저 같으면 지치지 않습니다. 아유, 이거 안 풀리는 거 당연하지. 그리고 덮어놓다 내일 또 보고 또 모레 보고 이런 스타일이거든요. 일단 마음을 긍정적으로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고, 본인의 노력, 시간, 이 모든 것을 투자해서 원하는 거 얻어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